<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게임하는 병진이형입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좀 찾아봤는데, 여러 가지 편의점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지도 위에 좀 표시를 좀 해놨고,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 핑이 설치가 돼 있어요. 가장 가까운 곳 여기를 한번 가볼까요? 저희가 편의점을 털면서 한 100달러, 200달러 정도씩 이렇게 벌 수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가서 이제 좀 돈을 벌어볼까 합니다. 돈을 번다는 게 참.
I can tell you right now, real rock and roll is not dead.
여기가 아닌가?
Vinewood Boulevard Radio.
지금 쑥 돌아보는데 편의점이랄 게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어디가 편의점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휴, 미안합니다. 편의점이 어디 있을까? 아, 여긴가 봐요. 편의점 여기 있네. 아, 여기 편의점이 있습니다. 거의 약간 세븐일레븐 느낌도 좀 나는데, 네. 일단 돈을 인출할 수가 없으니까 제가 돈이 없어서 일단 좀 주인이 없네요. 이상하게 주인이 없지? 뭐야, 무인 편의점인가? 좀 이상하네. 돈을 털어가야 되는데 뭐야, 원래 이렇게 주인이 있는데 총을 꺼내면 알아서 돈을 주거든요? 뭐야, 왜 주인이 없지? 이상하네. 일단 좀 헛수고한 것 같으니까 좀 <laughs> 성질을 좀 내놓고 갑시다. 이씨, 이씨. 근데 목소리는 들리는데 왜 사람이 없지? 이상하네. 다른 데로 좀 가볼까요? 다른 데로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상하네. 뭐가 렉이 걸린 건 아닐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신호를 간단하게 좀 무시를 해주고요.
도로 위에 이런저런 것들을 다 부숴주면서 이렇게.
I thought everyone in this city had a car.
응? 뭐지?
Is everyone in this town so dead?
뭐가 재밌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No getaway car, man. You gotta be kidding me.
뭐지?
Hey, tough guy, we need a ride. On your knees and stay down till we're gone.
오, 이 사람들 태워주면은 뭐 있나봐요, 뭐가.
Good, kid. You're good, kid. Let's lose this heat.
잠깐만, 경찰을 따돌려야 돼?
What the hell was that?
별 2개가 붙었는데?
I said I had a score. I didn't say I thought of everything.
<laughs> 네, 괜히 한 거 같은데?
Well, you got something. A car. Everyone in this city's got a car.
이거 뭐야 갑자기.
Go back to Liberty City, you Irish prick.
난 편의점 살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뭐야 이거.
You know where we'd be if this guy hadn't come along?
We wouldn't be sharing the take is where we'd be.
일단은 도와달라고 하니까 일단 가보겠습니다.
We'd be sharing a jail cell. You know, I ran big-time hoods in LC. We took major scores.
경찰이 지금 지도에 떴어요.
You can't even handle a drugstore?
보면 경찰이 탐색하는 위치가 저렇게 뜨고 우리는 저것을 피해서 잘 돌아다녀야 되는데요.
Oh, you and your stories. Shut up about LC. Shut up about the bank job and your family and your friends. I don't care. And I thought my crew was dysfunctional.
일단
I got a function, unlike this guy. Look, can you just lose this heat?
잘 요리조리 한번 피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생각보다 피하기가 좀 어려울 텐데. 경찰들 정말
This kid's all right. Drop us round the corner, we'll give you your cut. Hey, look, I know I seem like a hothead and an idiot.
잘 다주는 미션인가봐요.
I am a hothead and a bit of an idiot, but I work, okay?
지금 보니까 경찰은 따돌린 거는 이제 성공한 것 같고, 저 노란 선을 따라서 가면 되는 건가 봐요.
And I can handle myself. I ran with some big guys in LC, and the only guy I know over here is him. If you ever hear of something, a score that needs bodies, would you think of me?
차가 되게 지금 앞바퀴가 고장이 났네.
If I hear something like that, sure. I'll mention you.
차에서 내려버리면 왠지 미션을 실패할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바퀴가 뭔가 이상해요. 좀 제 속도를 잘 못 내는 것 같은데, 그렇네. 뭔가 바퀴가 좀 이상한 느낌이 있네요. 일단은 <laughs> 한번 가보죠. <laughs> 근데 이대로 이제 경찰차가 따라오면은 좀 답이 없긴 한데, 보니까 지금 네, 왼쪽, 아니 오른쪽 바퀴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드리프트 좀 괜찮았나요? 괜찮은지 잘 모르겠다. 근데 옆에 차는 좀 신기하다. 여기다가
There's your share, bro.
오, 1000달러 받았어요.
Think of me.
1000달러.
Packie
오, 고마워 친구들.
McReary of Duke's LC.
1000달러. 고마워 친구들. 왠지 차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차를 바꾸기 위해서, 새로운 차를 뺏기 위해서 이렇게 좀 멈춰 놓고요. 어라? 그냥 지나가 버렸네? 넌 내가 무섭지 않니? 이 차를 뺏어가지고 가보겠습니다. <laughs> 픽업 트럭이에요. 픽업 트럭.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저기로 가면 되겠네요. 오케이, 가봅시다. 픽업 트럭이라, 픽업 트럭 되게 근데 좀 뭔가 이번에, 아니, 현대에서 픽업 트럭을 만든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알고 있는데, 산타크루즈인가 이름이? 근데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아직은 제가 알기로는 컨셉트카를 2015년에 발표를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어느 정도까지 만들어졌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정말 정말 멋있어요. 저는 사실 이제 차를 갖고 있지도 않고 차를 이제 갖고 싶어서 이제 돈을 모으고 있긴 한데, 지금 그런 픽업 트럭, 사실 첫 차로 픽업 트럭을 산다고 하면 사람들이 얼마나 비웃겠어요. 뭔가 <laughs> 첫 차는 중고차로 준중형이나 소형으로 시작하는 거다 그렇게 하는데, 첫 차를 그런 픽업 트럭으로 <laughs> 하면은 되게 사람들이 많이 웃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정말 멋있는 차라서 첫 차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차든 전혀 상관없이 꼭 타보고 싶은 그런 차예요. 그래서 여기에 편의점이 왜 그러지? 뭐야, 뭐야, 뭐야. 뭔가 싸우고 있나봐요.
Get out the fucking way.
정의 구현을 해줘야지.
You!
정의 구현을 해줘야 되는데. <clears throat> 와, 경찰들.
Ah, just in case I wasn't having enough fun already.
아니, 나는, 아니, 아, 이거 참. 여기서 빨리 벗어나야 저 경찰한테 안 들킬 것 같은데 들켜버렸네. 어쩔 수 없네. 들켜버렸네. 이거 따돌리기 정말 힘들 것 같아요. 차가 너무 느려가지고 따돌리기 정말 어려울 것 같고, 아, 지금 편의점 털러 갔다가 졸지에 범죄자가 돼버렸어요. 편의점 터는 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 졸지에 이렇게 <laughs> 범죄자가 돼가지고, 아, 정말 왜 길거리에서 싸우고 있어. 내가 참견을 안 할 수가 없잖아. 그러면 아, 참 진짜 이러고 이러고
Watch the fuck out, will ya?
뭐야, 뒤에 따라오던 경찰차 어디 갔지? 뭐지?
또 빨리 피해 봅시다. 빨리 피해보고. 아, 걸렸네요. 걸렸습니다. 여기로 점프를 하면은 뭔가 좋은 게 있을까요? 우와! 우와! 헐! 헐! 이게 뭐야? <laughs> 차가 이렇게 터질 수가 있는 거야? <laughs> 아니, 어떻게 이래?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이게 뭐야, 갑자기. 진짜, 이런, <laughs> 아, 진짜, 돈, 뭐야, 편의점 털러 갔다가 졸지에 경찰한테 쫓기다가, 이게 뭐야, 갑자기 터져버렸어요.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진짜. 아, 나 진짜. 아, 진짜. 아, 저 편의점 빨리. 네. 아, 일단 이번, 네, 지금, 네, 어서요. 사망을 한번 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 한번 마치고, 이제 그 다음 영상에서 진짜 편의점 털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까지 게임하는 병진이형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